Hold me close till I get up. Time is barely on our side. I don't wanna waste what's left.
반갑습니다 여러분. 스포츠 빅데이터의 새로운 패러다임 요타데이터입니다. NBA 오늘의 데이터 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데이터는 샬럿과 보스턴 경기의 데이터입니다. 최근 세 경기 이상 연속 저득점을 기록 중인 두 팀이 직전 경기 동일하게 back-to-back으로 경기 후 일 일 이하로 휴식하고 왔을 경우 어땠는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천십 시즌부터 총 열 경기 오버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열 경기 평균 언오버 마진 플러스 십팔 점 삼공으로 오늘 샬럿과 보스턴의 상황과 정확히 일치했던 팀들은 상당히 다득점 성향이 강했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샬럿과 보스턴의 경기 다득점 양상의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내일도 더 좋은 데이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